잠언 24장 16절에서 하나님께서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의롭게 된 것은 우리 행위가 아니라 100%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된 우리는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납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된 우리는 7번 넘어질지라도 주님이 일으켜 주시기 때문에 다시 일어납니다. 지금까지 세상의 수많은 어려운 일로 인하여 넘어지고 또 넘어졌으나 주님께서 일으켜 주시기 때문에 다시 일어났습니다. 마가복음 1장 29절로 31절 말씀 보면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에 누워있을 때 주님께서 베드로의 장모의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났습니다. 주님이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갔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일으키시는 분입니다. 주님은 넘어진 자를 일으켜 주십니다. 사단은 사람을 넘어뜨리지만 주님은 넘어진 자를 다시 일어나게 하십니다. 마가복음 9장 25절로 27절 말씀 보면 어떤 아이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였습니다. 그 아이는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졌습니다. 주님께서 그 아이를 향해 벙어리 되고 귀먹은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고 하시고 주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귀신이 떠나가고 아이가 일어섰습니다. 귀신이 아이를 불에도 물에도 넘어뜨렸습니다. 귀신이 넘어뜨린 아이를 주님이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주님은 넘어진 자를 쓰러진 자를 다시 일으켜 주십니다. 그래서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5장 24절로 26절 말씀이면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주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중풍병자를 침상채 무리 가운데로 주님 앞에 달아내렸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중풍병자에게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중풍병자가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주님은 중풍병으로 침상에 누워 일어나지 못하는 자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넘어지고 또 넘어져도 주님이 일으키시면 다시 일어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얼마나 많이 넘어졌습니까? 그때마다 주님이 우리를 일으켜 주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서 있다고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우리는 어려운 일을 만나면 또 넘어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은 우리 주님이 다시 우리를 일으켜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13장 10절로 13절 말씀 보면 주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18년 동안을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그 여인을 보시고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심에 여자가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했던 척추를 펴고 벌떡 일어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척추가 꼬부라져 도저히 일어나지 못할 것 같았던 여인이 주님께서 안수하시자 척추가 펴져 벌떡 일어났습니다. 이 여인은 18년 만에 일어났습니다. 아무리 오래됐어도 주님은 다시 일으키십니다. 마가복음 5장 41절로 42절 말씀이면 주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의 죽은 딸의 손을 잡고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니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 12살이었습니다. 주님은 일으켜 주십니다. 주님은 다시 일으켜 세우십니다. 주님은 죽은 자도 다시 일으켜 세우십니다. 요한복음 11장 43절로 44절 말씀 보면 주님께서 나사로가 묻힌 무덤을 향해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나사로가 수족을 배로 동인 채로 걸어 나왔습니다. 주님은 일으켜 주십니다. 주님은 다시 일으켜 세우십니다. 주님은 죽은 자도 다시 일으켜 세우십니다. 실패와 좌절에 넘어진 자를 주님은 다시 일으켜 세우십니다. 주님은 열병으로 누워있던 베드로의 장모를 일으켰습니다. 귀신 들려 불에도 넘어지고 물에도 넘어지는 아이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중풍병이 걸려 침상만 누워 살던 중풍병자도 일으켜 세웠습니다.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던 여인의 척추를 펴 일으켜 세웠습니다. 죽은 야이로의 딸도 손을 잡아 일으켜 살렸습니다. 죽은 나사로도 명령하여 살려 일어나게 하셨습니다.
사도행전 3장 6절로 10절 말씀 보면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 앉아 구로단 자를 향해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외쳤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에 곧 힘을 얻고 일어서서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하였습니다. 베드로가 앉은뱅이를 일으킨 것이 아니고 나사렛 예수의 이름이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운 겁니다. 주님께서 병든 자를 일으키십니다. 주님은 넘어진 모든 자를 일으키십니다. 우리는 넘어지지도 않아야 되겠지만 넘어졌으면 주님의 이름으로 일어나야 합니다.
In the beauty, in the shame.